안녕하세요. 혹시 시험 점수나 건강검진 결과 같은 걸 받아보고 이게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지? 하고 궁금했던 적 없으세요? 오늘 바로 그 숫자 뒤에 숨겨진 비밀 코드, 그리고 정상이라는 말의 진짜 의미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여러분이 어떤 시험을 봤는데 사십이 점이 나왔어요. 어때요, 이 점수? 잘 본 걸까요? 아니면 못 본 걸까요? 그것도 아니면 그냥 평범한 수준일까요? 지금 당장 대답하기엔 좀 애매하죠?
사실 정답은요, 이것만으론 아무것도 알 수 없다입니다. 진짜 놀랍죠. 숫자 사십이 그 자체로는 그냥 숫자일 뿐이거든요. 이 숫자에 생명을 불어넣으려면 우리에겐 바로 맥락이라는 열쇠가 필요합니다.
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봐야 할 게 바로 정상이라는 개념이에요. 내 점수가 평범한 건지 아니면 좀 눈에 띄는 결과인지 이걸 객관적으로 판단하려면 어떤 기준이 있어야 하잖아요.
이 미스터리를 푸는 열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. 내 점수 하나만 뚫어져라 쳐다보는 게 아니고요. 다른 모든 사람들의 점수라는 이 거대한 그림 안에서 과연 내 위치는 어디쯤일까? 이걸 확인하는 거죠.
다행인 건 우리가 뭐 감으로 때려 맞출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데이터를 가지고 아주 명확하게 아, 이 정도가 보통이구나 하고 알려주는 강력한 도구가 있거든요. 바로 통계죠.
자, 그럼 지금부터 이 복잡한 데이터를 한눈에 딱 보여주는 거의 뭐 마법 같은 지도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아마 통계학에서 이 그림 모르면 간첩 소리 들을걸요? 바로 이겁니다. 종 모양 곡선, 우리가 보통 벨 커브라고 부르는 거죠. 이게 진짜 신기한 게요. 사람들 키나 시험 점수, 심지어 신발 사이즈까지 정말 많은 데이터들이 자연스럽게 딱 이 모형을 따라가요. 대부분은 이렇게 가운데, 평균 근처에 옹기종기 모여 있고 양쪽 끝으로 갈수록 점점 드물어지는 거죠.
이 지도에서 가장 높이 솟은 봉우리, 그러니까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바로 저 지점이 평균입니다. 우리 데이터의 중심, 뭐랄까, 베이스 캠프 같은 곳이죠. 그리고 표준 편차라는 게 있는데요. 이건 점수들이 평균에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재는 한 걸음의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도에서 일 킬로미터가 거리를 알려주듯이 이 데이터 지도에서는 일 표준 편차가 한 걸음의 단위가 되는 셈이죠.
자, 바로 여기가 핵심입니다. 통계학에서는요, 보통 이 평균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두 걸음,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 표준 편차를 벗어나는 영역을 어, 이건 좀 일반적이지 않은데? 하고 봅니다. 드디어 우리가 찾던 객관적인 기준선이 딱 그어진 겁니다.
좋아요. 기준선은 알았는데 그럼 대체 내 점수는 이 지도 위에서 정확히 어디에 찍히는 걸까요? 이걸 아주 정확하게 알려주는 만능자가 있습니다. 바로 Z점수라는 친구예요.
Z점수 개념은 진짜 간단해요. 내 점수가 평균으로부터 아까 말한 그 한 걸음, 즉 표준 편차 단위로 정확히 몇 걸음이나 떨어져 있는지를 보여주는 숫자. 그게 다예요.
공식도 보면 아주 직관적이에요. 내 점수와 평균의 차이를 한 걸음의 크기, 즉 표준 편차로 나눠주는 거죠. 그러면 총 몇 걸음인지가 바로 나오겠죠?
자, 그럼 아까 그 사십이 점 미스터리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? 만약에 이 시험 평균이 오십 점이고 표준 편차가 사 점이었다고 쳐요. 그럼 계산은 간단하죠? 내 점수 사십이에서 평균 오십을 빼면 마이너스 팔. 이걸 한 걸음 크기인 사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가 나오네요. 네, 당신의 Z점수는 바로 마이너스 이 점 영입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? 평균보다 정확히 두 걸음 아래쪽에 있다는 뜻이죠?
근데 이 Z점수가 되게 유용한데 약간 단점이 있어요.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거나 소수점이 나오면 뭔가 딱 와닿지가 않고 좀 헷갈릴 때가 있단 말이죠.
그래서 똑똑한 통계학자들이 이 Z점수를 좀 더 보기 편하고 이해하기 쉬운 숫자로 바꿔주는 방법을 만들었어요. 그게 바로 T점수랑 편차 Q점수라는 겁니다.
이 둘은요, Z점수를 그냥 다른 옷으로 갈아입힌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. T점수는 주로 성격 검사 같은 데서 많이 쓰이는데 아무래도 내 점수가 마이너스 이 점 영이라고 하는 것보다 삼십 점이라고 하는 게 기분이 덜 나쁘잖아요. 그리고 편차 Q는 우리가 흔히 아는 아이큐 점수 같은 데서 자주 볼 수 있는 방식이고요. T점수는요, 평균을 오십, 표준 편차를 십으로 하는 새로운 점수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아까 우리 Z점수가 마이너스 이 점 영이었죠? 이걸 이 공식에 쏙 집어넣으면 T점수는 삼십 점이 딱 나옵니다. 어때요? 마이너스도 없고 소수점도 없으니까 훨씬 깔끔하죠?
편차 Q는 아마 더 익숙하실 거예요. 평균 백에 표준 편차 십오. 맞아요. 아이큐 점수 계산할 때 쓰는 바로 그 기준이거든요. 우리의 Z점수 마이너스 이 점 영을 이걸로 바꾸면 칠십 점이 되는 거죠.
자, 이 표를 보시면 이제 모든 게 한눈에 들어오죠. Z점수 마이너스 이 점 영, T점수 삼십 점, 편차 Q점수 칠십 점. 숫자는 다 다르지만 사실 이 세 가지는 모두 데이터 지도 위에서 정확히 똑같은 한 지점을 가리키고 있었던 거예요. 이름만 다른 같은 주소였던 거죠. 진짜 재밌지 않아요? 자, 그럼 이런 복잡해 보이는 점수들이 우리 현실에서 대체 왜 중요할까요? 이걸 이해하는 건 그냥 수학 문제 하나 더 푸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아주 실용적인 힘을 우리에게 줍니다. 표준 점수는요, 우리에게 진짜 맥락을 알려줘요. 그냥 뜬구름 잡는 사십이 점이 아니라, 아, 나는 평균보다 두 걸음 아래에 있구나 라는 명확한 위치를 알려주죠. 그리고 더 대단한 건 영어 시험 팔십 점이랑 수학 시험 칠십 점처럼 전혀 다른 시험 결과도 이 지도 위에 올려놓고 객관적으로 비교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. 이건 점수가 좋다 나쁘다 이런 가치 판단이 아니라 데이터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아주 강력한 나침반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. 결국 이 모든 건 누구한테 정상, 비정상 이런 딱지를 붙이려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이런 객관적인 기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평범함에서부터 아주 특별함에 이르기까지 이 넓은 스펙트럼 전체를 더 깊이 이해하고 또 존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.
자, 이제 여러분은 이 숫자라는 데이터의 지도를 읽는 법을 배우셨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시험 점수 말고 우리 삶의 또 어떤 부분들을 이 종 모양 곡선이라는 렌즈로 들여다보면 우리가 미처 몰랐던 새로운 통찰을 얻게 될까요?